Hi, 잼이에요. 오늘은 투명한 음식 커튼 jelly, 달콤한 설탕맛 컵 jelly, NIK-LIP 왁스병 캔디, 도넛 jelly,
로포젤리 빨리 먹기 go!
국수 jelly,
1, 2, 3, go!
불닭소스,
Wow!
큐젤리, 달콤한 리치맛, 반지 jelly, 별 Sprinkle, 아무 맛도 안 나. 숟가락 jelly. 오, 안 돼, 안 돼. 응?
Good.
레고 블럭 jelly, 탑쌓기, 예! 전구 jelly, 팝핑 캔디랑 같이 Ball jelly, Rock Candy. 우와, 완전 맛있어. 안녕.